안녕하세요. 저희는 예술행성 포엠입니다. 저희는 청년예술인 협업으로 지역의 이야기를 새로운 시각으로 풀어내는 다원예술 콘텐츠 팀입니다. 주로 미디어를 통해 시간예술과 공간예술을 융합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악스러운 쌍도녀는 페미니즘을 주제로 3명의 대구 여성예술인이 모여 기획한 프로젝트입니다. 경상도 여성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바탕으로 사회가 규정한 여성성의 질문을 던지고 연대의 경험을 예술로 풀어내고자 합니다.
청문당이라는 공간이 실험적인 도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공간이라 가지고 매우 뜻깊고 즐겁고요. 저희가 미디어 아트 위주로 하다가 오프라인 전시를 이번에 처음 해봐가지고 실험적인 도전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도 그래왔듯이 계속해서 지역의 청년 예술인들과 협업하고 또 지역 사회 문제를 다루면서 Knowing Myself라고 하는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그런 주제에 대해서 더 많이 얘기를 하고 싶고, 나아가서 더 많이 대구의 청년 예술가들의 고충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얘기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아이디어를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는 중인데요. 언제 다 실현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동성로 아카이브라든지 청춘이라 실수 좀 했습니다 전시회라든지 여러 가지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기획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좋은 프로젝트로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장르를 정의 내릴 수 없는 청년 예술가다.